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수익을 책임지는 트레이딩 가이드입니다. 골렘 관련 긴급 이슈로 다시 찾아왔는데요. 골렘이 2월 22일 오늘 바이낸스 퓨처에 상장이 된다고 합니다. 미국 시간 기준 10시에 상장이 되는데 국내 시간 기준으로는 19시, 그러니까 오후 7시에 상장이 되겠네요. 그럼 이게 왜 호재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청에 앞서 저와 함께 수익 보실 수 있는 소통방 안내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코인 매매하시다 보면 급작스러운 변동성에 당황하신 적 있으실 건데요. 왜 급등하는지, 왜 급락하는지 이유를 알아야 그에 맞는 대응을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내부자나 세력이 아닌 이상 호재 이슈를 빠르게 파악해서 수익 실현하고 악재 이슈를 빠르게 파악 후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개인 투자자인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응일 것입니다. 처음 매수부터 매도까지 같이 진행하고 수익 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또 마지막으로 매매 복귀하면서 차트 공부도 도움드리고 있으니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양질의 정보 빠르게 얻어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교육방 입장은 영상 설명란의 휴대폰 번호로 숫자 8번 보내주시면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골렘코인이 바이낸스의 선물거래소에 상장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며칠간 강하게 상승했던 종목인 만큼 숏포지션, 즉 가격 하락에 베팅하려는 시장 참여자들이 많아지게 되는데요. 유동성이 향상되고 시장 참여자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되는 건데 골렘으로 대량의 숏포지션 자금 유입이 될 경우 어떻게 될까요? 숏포지션 보유자들이 원하는 만큼 가격 하락이 진행되지 않고 더 상승한다면 숏스퀴즈가 일어나면서 골렘 가격이 강하게 상승할 수 있겠습니다. 작년에 룸네트워크가 바이낸스 선물에 첫 상장을 했을 때 숏포지션을 청산시키면서 강한 상승을 줬었죠. 물론 상장한다고 모든 코인이 상승하는 것은 아니지만 현재 시장 상황에서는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상승할 확률이 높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락세가 강해지는 경우 잠깐 정리했다가 350원 부근에서 다시 매수 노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오후 7시 골렘의 바이낸스 상장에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함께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 오늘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설명란에 휴대폰 번호로 문자 8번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가능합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정보인 만큼 꼭 참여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